지난 7월 27일 올해 단체협상 잠정합의안이 전 조합원총회에서 가결되어 29일 조인식을 가지며 마무리됐습니다. 이상수 지부장의 휴가 복귀 후 인사 영상을 전합니다. 이번 21년 단체협상 전 과정을 담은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박진입니다. 여름 휴가는 가족들과 즐겁고 안전하게 잘 다녀오셨는지 궁금한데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생산 일터에서 뵙게 되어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전국적인 확산세로 번진 코로나19로 마음 편히 다녀오질 못했지만 조합원 동지들 각자의 방식으로 슬기롭게 보내지 않았나 합니다. 이제 재충전을 통해 하반기도 화이팅하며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 지부도 휴가 전 타결을 목표로 진행된 이번 단체 협상의 결과와 현장에서 나온 다양한 의견을 바탕으로 소홀함은 없는지 세밀하게 확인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후속 조치에도 만전을 기해 조합원과 함께하는 지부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늦었지만 이번 단체 협약에서 섭섭한 부분이 있었음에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신 5만 조합원 동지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이제 끝이 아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8대 집행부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7월 29일 21년 단체 협상이 노사 조인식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현대차 노사는 5월 26일 상견례 이후 18차에 걸친 교섭 끝에 잠정 합의를 이루며 27일 조합원 총회에서 56.36% 찬성으로 가결됐습니다. 전체 조합원 48,534명을 대상으로 한 21년 임단협 잠정 합의안에 대한 찬반 투표 결과 42,745명이 참여해 투표율 88.07% 중 24,091명 56.36% 찬성으로 가결됐습니다. 이에 노사는 29일 본관 동행룸에서 조인식을 가지며 올해 단체 협상을 마무리하고 이날 오후엔 타결 즉시금인 경영성과급 100%와 350만 원, 품질 격려금 230만 원이 지급됐습니다. 우리 사주 5주, 주간 연속 2교대와 코로나 극복학 10만 포인트는 9월 중에, 그리고 나머지 성과급 100%는 12월 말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휴가 이후 21년 단체 교섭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워갈 수 있도록 지부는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위원 정호진이었습니다.
5만 조합원 동지 여러분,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부장 이상수입니다. 여름 휴가는 잘 다녀오셨는지가 제일 먼저 궁금합니다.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급격히 늘어나며 쉴 공간이 적어 휴가 보내기가 그렇게 편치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도 가족들과 즐겁고 건강하게 보냈다는 조합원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한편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기도 했습니다. 저는 교섭으로 인해 힘들었던 심신을 가족들과 인근에서 풀며 휴가 동안 동지들을 위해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 됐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작년 한 해는 코로나19란 복병을 만나서 사회적으로 고통분담의 압력을 거세게 받았습니다. 다행히 5만 조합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으로 이해하고 동참해 주신 덕에 무사히 교섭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만큼은 작년 한 해 고통분담을 기꺼이 함께해 준 조합원 동지들에게 최대의 성과를 돌려주기 위해 지부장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조합원 총회에서 인정해 주신 조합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협상에는 분명 상대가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한 결과가 협조하지 않아 마음이 편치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현대차 지부장의 숙명이라 받아들이고 조인식 이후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 부족한 부분을 세심하게 채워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더위와 코로나19가 아직은 진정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개인 위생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잘 지켜내시고 코로나19 예방 백신은 예약한 날짜에 꼭 맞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존경하는 5만 조합원 동지들, 보다 나은 희망의 내일을 위해 힘내시고 저는 오늘도 조합원을 위해 노력하는 지부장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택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83.9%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찬성 56.036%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현대차지부tv 유니콘에서 제작한 여러 콘텐츠 중에 많은 비중을 다룬 것이 웹드라마인데요. 그 중에서도 현대차 노동조합의 역사를 다룬 일부에서 양봉수 열사를 가장 중심에 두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인데요. 노동조합을 위해 노력한 많은 선배 노동자 중에서도 노동조합을 사랑하고 아꼈던 대표적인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경험하지 못한 후배 조합원 동지들에게 양 열사가 말씀하고 싶었던 그때의 절박한 상황이나 노동조합의 존재 이유에 대한 간절함을 영상으로 전해주기 위해 제작에 심혈을 기울이게 된 또 하나의 이유였으니까요. 짧은 시간 안에 그 뜻을 전하기란 쉽지 않았지만 앞으로 우리 후배들의 몫으로 남겨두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더불어 이번 단체 협상을 통해 노동조합을 만들고 지켜온 과정을 직접 경험한 선배 노동자와 경험하지 못한 후배 노동자들과의 시각의 차를 볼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은 노동자는 하나라는 것과 그 구심점은 분명 노동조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치열했던 과정을 이겨낸 선배들을 존경하고 변화를 통한 노동조합의 방향성과 역동성을 위해 노력하는 후배를 인정하는 서로의 모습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합니다. 이것이 상호 조화를 이룰 때 우리 노동조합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우리는 현대차지부 5만 조합원이니까요. 이번 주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화요일 방송을 놓치셨다면 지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은 매주 월, 수, 목요일 오후 3시 30분에 업로드됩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